셋, 안녕하세요. 쪼꼬미입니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아, 네. 딱 봐도 두 팀의 컨셉이 정반대 같아 보이죠? 각자 팀 컨셉부터 알려주세요.
네, 저희 컨셉은 어, 한계를 뛰어넘는 최고의 소녀들입니다.
와우.
리버걸이에요.
네, 저희 쪼꼬미는요, 엉뚱발랄한 매력을 중독성 있는 노래로
신곡 소개도 부탁드려요.
네, 저희 쪼꼬미의 데뷔곡인 흥칫뿡은요, 한 번 들으면 절대 잊혀지지 않는 강력한 중독성을 가진 곡이에요. 삐진 마음을 귀엽게 표현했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
네.
네, 저희 타이틀곡 쿨은요, 정해진 틀을 깨고 위키미키만의 규칙을 만들어 가겠다는 포부가 담긴 곡입니다.
네, 좋습니다. 곡 소개를 들었다. 그 다음엔 포인트 안무를 봐야겠죠.
그렇죠.
네.
저희 쪼꼬미부터 보여드릴게요. 둘, 셋. 흥칫뿡야, 흥칫뿡야.
위키미키도 준비되었나요?
네, 5, 6, 7, 8, 우, 내 멋대로 해, 나는 나답게.
네, 좋아요.
어, 네, 정말 각자의 매력이 뿜뿜하는데요. 인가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에게 컨셉 가득 살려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깜찍 발랄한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사르르 녹을 준비하세요.
어, 거기 키링, 불 봐줄 거지?
오.
어, 네, 저희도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무대에서 기다리고 있는 반짝반짝 데뷔팀도 소개해볼까요?
네, 반짝반짝 빛나는 저 하늘의 별 같은 위아이의 쿨하고 핫한 데뷔 무대와
흥칫뿡 하기에는 너무 사랑스러운 열두소년 트레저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뮤직 스타트!
하나,